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4월 23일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비야 대 마요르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비야는 잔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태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 쐐기를 박으려고 할 것인데 상대는 선수비 후 역습으로 나서는 전력이다. 무게 중심을 낮추는 만큼 상대 진영에서 강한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다행히 이러한 전략을 취하더라도 상대 1, 2선의 영향력이 크게 떨어지는 상태다. 무실점으로 끝마칠 가능성도 커 보이는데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엔 다소 어려운 상황이다. 이어서 마요르카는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는 자원의 유무가 상당히 커 보인다. 무리키의 머리를 노린 공격 패턴은 이미 파훼법이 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단조로운 공격 패턴은 마요르카의 혀를 꽉 막고 있는 상태인데 이번 경기의 전망도 썩 밝아 보이진 않는다. 더군다나 밀집 수비에 나서더라도 박스 안실책성 플레이는 항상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사실상 세비야의 단독 득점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경기다. 마요르카의 1, 2선의 존재감이 미미한 상황이라 실점 없이 경기를 끝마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다만 세비야가 슈팅 시도에 비해 골 성공률이 적은 편이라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세비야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AS로마 대 볼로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로마는 주중 유로파 일정을 보냈다. AC밀란을 상대로 결코 밀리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 더군다나 상대 지공을 막아내는 법도 터득한 느낌이다. 제한적인 기회로 골을 넣는 능력도 갖췄는데 디발라와 루카쿠 등을 앞세워 경기 내내 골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볼로냐는 4경기 무패 행진 중이다. 다만 하위권 전력을 상대해도 허심 공방을 펼치기 시작했다. 약체 전력임을 감안했을 때 로마를 상대로 골을 넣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지르크지와 오르솔리니 등 1, 2선의 영향력도 떨어지고 있다. 높은 라인 유지로 인한 뒷공간 노출에 대한 부담감도 안고 있는 상황이다. 이번 경기는 로마가 유리해 보이는 게 사실이다. AC밀란과의 경기에서 지공 대처법을 터득한 상태로 보인다. 더군다나 볼로냐는 무득점 기간도 길어지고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로마가 상대의 높은 라인을 이용한 역습으로 상대 골문을 흔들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미들즈브로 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들즈브러는 막판 스퍼트가 무섭다. 9경기 무패 행진 중인데 현실적으로 플레이오프 티켓을 차지하기엔 어렵지만 상위권 전력에게 일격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우승팀 혹은 다이렉트 승격 티켓에도 영향을 줄 만한 구도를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다. 또한 화력도 만만치 않은데 라스와 존슨 등이라면 리즈의 높은 라인을 이용해 역습으로 충분히 골을 넣어줄 수 있는 자원들이다. 이어서 리즈는 승점을 따낼 수 있었던 전력에도 패해 다음 시즌 승격이 요원해지고 있다. 어느덧 3위에서 머물며 사우샘프턴의 거센 추격도 받고 있는데 부상자도 크게 없는 상황이다. 다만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강한 압박을 펼치다 보니 문제가 발생했다. 시즌 막바지 에너지 레벨이 크게 떨어지며 상대의 역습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은 불안 요소다. 서머빌과 제임스, 뱀포드 등 1, 2선 자원들이 단기 득점 페이스도 최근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미들즈브러의 승리로 끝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원정팀의 1, 2선의 부진도 심상치 않다. 더군다나 속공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절대적인 것은 없지만 도깨비 팀의 면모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도 미들즈브러다. 리즈가 공세를 취하더라도 이를 모두 뚫어내고 골을 넣기엔 다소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다. 미들즈브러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AC밀란 대 인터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C밀란은 주중 유로파 일정까지 소화한 상황이다. 가뜩이나 에너지 레벨도 떨어지는데 주전이 모두 돌아온 인터밀란과 맞붙는다. 인터밀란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상황이기에 자존심이 걸린 더비전의 특성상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은 만무하다. 인터밀란이 칼리아리전에서 공중볼 경합에서 득세하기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지루와 풀리식, 레앙 등을 앞세워 공격 위주의 플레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이어서 인터밀란은 사실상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 채비를 마쳤다. 칼리아리전 이후 경기도 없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100%의 전력을 내세울 가능성이 커 보인다. 평소와는 달리 밀란의 윙포워드의 전진을 막아내기 위해 수비적인 성향을 지닌 윙백을 배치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공격진에는 부상에서 돌아온 라우타로와 튀람, 찰하놀루 등을 통해 맞대응할 것으로 예상된다. 사실상 인터밀란이 유리해 보이는 게 사실인 매치업이다. 우선 피올리 감독도 인터밀란의 5연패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같은 상위권 전력이지만 그들에 대한 파훼법을 숙지하고 있지 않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다. 에너지 레벨에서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 공세를 펼치며 AC밀란이 후반전 화력 대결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